자, 여기서 1시 반에 회전을 주고 치면 얘를 맞고 요렇게 일자로 가는 상황.
음,
요거는 데칼코마니하고 비슷하지만 대칭.
음.
자, 여기에 맞았어. 그러면 반대편은
조기.
여기에 맞는다.
어,
아닌가? <laughs> 안녕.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려고 했었는데 좀 아쉽잖아. 좀 아쉽기도 하고 여니가 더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했던 게 비끼기, 장장을 했단 말이지. 그러면은 뭘 해야 돼?
단단.
그치. 단단 혹은 단장으로 가는 길게 비끼기.
단장.
길게 비끼는 모양들을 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 기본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요것도 오빠가 만든 거야.
역시 가운데군. 여기도 가운데. 내가 오빠 여기서 잠깐 웃긴 게 45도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고.
그럼 45도 많이 나오지.
<laughs>
왜냐면은 여니가 45도가 기억하기 제일 좋을 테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일부러 그런 것들을 뽑는 거야.
아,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확장으로 기억하기 쉽게.
이거, 그치. 45도를 기준으로 조금 더 예각으로 있느냐, 조금 더 둔각으로 있느냐, 이렇게 해서 가감을 하기 편하라고 하는 거고, 회전도 45도 회전을 주는 거를 좀 주로 하는 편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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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시 반이나 10시 반. 그럼 그것보다 회전을 더 줄 것이냐, 덜 줄 것이냐, 이렇게 조금 기준을 잡기 위해서.
더 주거나? 음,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되겠어? 45도에 있고 내공이 중간중간에 있어. 회전을 뭐를 주면 득점이 될까?
45도 회전.
그치. 그렇게 오빠가 만들어 왔지. 자, 여기서 1시 반에 회전을 주고 치면 얘를 맞고 요렇게 일자로 가는 상황.
음,
요거는 데칼코마니하고 비슷하지만 대칭.
음,
자, 여기에 맞았어. 그러면 반대편은
조기.
여기에 맞는다.
어, 아,
요렇게 준비를 해서 온 거야. 자, 여기에 맞고 가운데에 맞고 여기에 맞고 득점이 된다.
어,
45도 회전을 주고 한 번만 다시 치게 해주세요.
하다.
대칭으로 들어간다.
응, 응.
자, 이거를 왜 하냐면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어렵게 서 있는 경우는 별로 없어.
맞아.
있다고 하더라도 치긴 하지만 얘가 이렇게 서 있다. 이렇게 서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거 앞돌리기를 치려고 하는 경향들이 많다. 혹은 one bank 넣어치기를 치려고 하는데, 자, 근데 이 친구가 여기 두 번째 포인트 대칭으로만 날아가면 득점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잖아.
응,
이런 걸 큰 공이라 그래. Big ball, English big ball, big ball, 큰 공이라 그러는데, 자, 상황이 여기에서 이렇게도 맞고 조금 더 들어가도 3쿠션으로 맞는 상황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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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45도 회전을 주고 땅 들어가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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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이런 경우에 많이 치는데 이거 하나만 하려고 대칭이라는 그런 이름을 지어주진 않았을 거 아니야?
응, 응,
자, 공이 얘가 이렇게 온 거야. 마찬가지.
응,
여기를 중앙을 선을 기준으로 해서 one point 올라갔으니까 one point 내려온다. 이렇게 득점이 되는 거죠. 자, 물론 여기에 있을 때보다 여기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이 치게 되고,
응. 똑같이 이것도 45도 회전이에요?
그렇죠? 똑같이 45도, 내공 각도 45도, 회전 45도를 했을 때 이게 대칭으로 갑니다.
응,
이렇게 one point, one point 이렇게.
응,
그러면 얘가 이렇게 세 번째 포인트 쪽에 있고 one point에 있고 45도에 있으면 마찬가지.
응. 똑같이.
여기도 one point니까 여기서부터 one point 이렇게 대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음. 지금 이 배치는 되게 많이 나오잖아.
정말 많이 나오죠.
이거 그래서 되게 고민하거든. 못 칠까.
그쵸? 지금 그래서 기준을 잡는 거야.
응,
45도 기준을 잡는 거야. 자, 여기에서 45도에 45도 회전을 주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세 번째 포인트에 맞고 득점이 됩니다.
음, 음,
상당히 쉽죠? 이게 길게 비껴치기 기본 대칭 시스템. 이 있는지는 모르겠어. 그냥 오빠가 또 만든 거야.
음.
그냥 왜냐면 기억하기 쉬우라고. 이름을 주어주는 거는 그거에 대한 기억을 훨씬 더 쉽게 하고 그거에 대한 이해도를 올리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좀 대칭 가까워서 혹시 다른 좋은 이름 있으면 <laughs> 다른 좋은 이름을 알려줘도 좋아.
맞아.
이렇게.
오빠 그러면은 그 응용으로 45도 회전 아닐 때, 아니면 내공이 45도가 아닐 때.
그치. 그치. 그거를 두 가지를 하는 거야.
예,
그래서 자, 우리가 뭘 했어? 지금 이 대칭 시스템을 했다.
예,
자, 저기 단쿠션에 해설이 왜 이래? 자,
최철웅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2라운드.
자, 단쿠션에 붙어있는 이적구를 맞추는 거는 쉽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로 옮겨놓고 할게. 아직은 좀 점수가 조금 쉽진 않으니까.
어, 네.
자, 근데 얘가 이 상태에서 45도, 45도에서 대칭으로 딱 서 있는데 얘가 이렇게 서 있는 거야.
아,
그치? 다르게 말하면은 여기를 맞출 공이 아니고 여기를 맞출 공이라는 거지.
더 앞을 맞아야 돼요. 네.
이렇게.
네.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45도보다 회전을 하나 더 주나요?
그쵸. 회전을 하나 더 주고 친다.
더 준다.
자, 45도 1시 반 회전에서 2시 15분에 회전을 주고 친다.
네. 2시 15분.
대신에 또 뭘 느껴야 돼? 내가 늘 강조하는 여기에서부터 여기를 가는 거를 느껴야 돼.
이 투쿠션 요 선.
왜냐면 여기다가 똑같이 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치는 것과 이렇게 치는 게 나가는 방향이 완전히 다르게 가. 그래서 딱 대칭으로 여기와 여기를 알고 있으면 중간 지점이 여기라는 거지. 거기를 갈 수 있는 느낌으로 따라 쉽지?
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그러면 센터보다 이쪽으로 있을 때는 회전을 빼나요?
그쵸? 그래서 얘가 여기에는 요 라인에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왔다. 이러면?
12시 45분?
그치. 자, 요렇게. 얘가 이렇게 있으면.
무회전?
그치. 무회전. 자, 45도 기울기에서는 몇 칸을 내려갈까? 자, 우리 그 비껴치기 했었잖아. 비껴치기 할 때 4칸 기울기에서는 한 칸 밀립니다. 4칸 반에서는 한 칸 반이 밀린다. 15가 밀리고 6칸에서는 2칸이 밀립니다. 20이 밀린다고 말했었잖아. 그 중에 4칸과 5칸 사이, 4칸 반, 4칸 반이 45도야. 지금 45도잖아. 45도에서는 2칸보다 좀 더 밀릴 것 같아. 4칸 45도에서는 2칸 반이 밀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2칸 반이니까 코너를 싹 돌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어렵지 않게 득점할 수 있다. 물론 보기에는 엄청난 난공으로 보이지?
오빠.
네네.
근데 엄청난 난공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보통 앞돌리기 짧게 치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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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안 친다.
근데
자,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왔을 때 요것 앞돌리기 짧게 요것도 칠 수 있어. 이렇게 쳐서 이렇게도 칠 수 있다. 근데 이건 내가 억지로 끌거나 하는 동작들이 들어가야 돼.
그치, 그치.
어느 정도까지 하냐면은 요거는 그냥 예시만 들어줄게. 공이 요렇게 온 거야.
이거 선수들이 자주 치는 공 중에 하나야. 이렇게 왔는데 이거를 앞돌리기를 안 치고 단단장을 친다.
아, 본 적 있는 것 같아.
선수 시합에서는 자주 빈번하게 발생을 해. 이거 앞돌리기 짧게를, 아니 앞돌리기 길게를 잘 안 친다. 왜냐면 앞돌리기 길게는 내가 역방향으로 가는 거라서 아차 미스가 날 수 있어.
음,
근데 이게 보기에는 어려워 보여도 두 칸 반이 밀리는 걸 알고 있잖아.
음,
여기에서 내가 선만 곱게 만들어서 일자만, 자, 손 어떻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하고 있지? 선만 이렇게 만들면 돼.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콱 이 동작 들어가면 완전 꽝이고.
음,
자, 여기서 선만 여기에서 이렇게. 그래서 이 모양이 훨씬 쉽다.
음, 음,
그래서 지금 내가 45도일 때 회전을 안 주고 치면 두 칸 반이 밀려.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회전을 45도를 주면 대칭으로 간다. 그러면 대칭보다 조금 덜 가야 되면 회전을 안 주는 방향으로 좀 치면 되고, 대칭보다 더 가야 된다면은 회전을 주고 치면 되겠지. 그 회전량은 치면서 하나하나 알아보면 된다.
음,
뭐 한 개당 한 칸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야. 한 개당 한 칸 혹은 7 뭐 이 정도로 움직일 테니까 그거는 치면서 확인해 보면 됩니다.
음, 음,
자, 그럼 하나 더.
음.
내공이 45도로 안 있으면 어떻게 하겠냐는 거지.
45도가 아니,
자, 아까 처음 했던
가운데, 가운데
이 공이 왔어. 근데 어려우니까 얘는 조금 여기로 놓을게. 자, 요렇게 왔는데 얘가 일로 온 거야. 이런 뭐가 빠져? 기울기가 빠지기 시작을 하잖아. 그러면 관성 때문에 밀림이 많아져, 적어져?
많아져.
아니겠지. 관성이 많아질까? 이쪽으로 있어야지 더 밀릴 거잖아.
아, 저거죠.
관성이 적어지잖아.
어,
그러니까 뭐가 더 필요해? 절로 가려면 회전이 더 필요하다.
회전이 더 필요해.
그래서 여기에서는 45도, 여기에서는 회전 2개, 회전 3개, 회전 4개 이렇게 진행을 한다. 여기서 회전을 4개를 주고 친다. 그래서 이렇게 맞춘다. 자, 반대로
이해가 됐어.
똑똑한데 <laughs> 반대로 45도로 얘가 이렇게 왔어.
어,
이제 이러면 내 공이 더 밀리잖아.
반대겠지. 어,
그러니까 회전을 뺀다.
빼야겠지. 어,
45도에서 2개에서 하나로 혹은 하나에서 0으로 회전을 빼고 친다.
한 개로.
이렇게 득점을 하게 됩니다. 간단하죠?
네.
자, 이거를 물론 늘 얘기하지만 다 수치화 해가지고 맞출 수 있어. 하지만 지금 뭐가 중요하다? 입사를 보고 반사를 보고 눈으로 관찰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리고 그 관찰되어 있는 대상을 내가 몸으로 자꾸 표현을 해야 돼. 그걸 수치화 해가지고 자꾸 당구를 이렇게 치는 모양이 되면 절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렇게 치는 건 언제? 수치화하는 거는 내가 이런 큰 형태를 만들 수 있을 때 걔네들을 조각을 해 나갈 때 시스템을 사용을 하면 돼. 지금은 기본형을 가지고 자꾸 이렇게 접근을 하면 된다. 대칭 쉽지?
네.
대칭 45도를 기준으로 해서 저공이 움직일 때마다 플러스 회전이 될 수 있고 또 뺄 수도 있고, 내 공의 위치가 회전을 더하는 방향이 될 수 있고 회전을 빼는 방향이 될 수 있다.
하거나 조금 빼거나. 빼는 방향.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툭툭 쳐보면은 이 형태들이 눈에 딱 들어오기 시작을 해. 그게 되면 다음 시간에 디테일하게 계산법을 알려주겠어. 이건 뭐야?
안 알고 싶어, 계산법.
안녕. 그치. 그래, 계산법은 좀 그렇긴 해. 그러니까 그 계산법들도 내가 더하기 빼기라기보다는 조금 더 직관적으로 갈 수 있는 계산법으로 알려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응, 응, 응.
더 학구적으로 하는, 그치.
1, 2, 3 같은 그런 거? 응.
왜냐면 더 학구적으로 더하기 빼기를 갈 수 있고, 뭐 곱하기 나누기 사칙연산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고 1, 2, 3처럼 간단하게 접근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뭐 원하는 대로 뭐든지 오빠가 준비를 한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